혜라님 안녕하세요. 저의 저 자신을 특히 남자들 앞에서는 저 스스로 제가 똑똑하지 못하다고 생각하면서 자꾸 자책하는 것 같습니다. 거의 저 자신이 지능이 낮다고 생각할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하는 행동과 말에 수치심을 너무 많이 느끼고 이 마음을 표현해서 내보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제 마음 느껴주시고 도와주세요. 남자 앞에서 왜 그렇게 자기가 똑똑하지 못하고 바보짓 하는 줄 알아요? 너무 사랑받고 싶어서요. 내가 너무 똑똑하고 잘나면 남자가 나를 사랑 안 해줄까 봐 두려워요. 그래서 자꾸 어리버리하고 약간 모자라다고 생각하고 막 지능이 낮아 막 이렇게 생각해요. 왜? 그대의 무의식 속에 이렇게 생각하는 에고가 있어요. 약하고 못나고 열등해야 사랑받는다. 응? 그대가 그런 존재를 사랑하거든. 애완견이나 나보다 못한 존재를 사랑하거든요. 너무 나보다 잘나고 똑똑하면 무서워하잖아요. 남자들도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자기보다 잘난 여자 너무 똑똑해서 딱딱 지적해. 틀렸거든요. 똑바로 하십시오. 이런 여자를 누가 좋아해요? 남자가. 그렇죠? 응? 조금 이렇게 자기보다 조금 못한 모습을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응? 그게 일부는 맞는 말이지만 일부는 틀렸어요. 그렇다고 남자가 어리버리하고 뭔가 이렇게 열등해서 무슨 말을 했는데도 여자가 못 알아듣겠는데요. 잘 모르겠는데요. 지능이 20인 것 같아요. 뭐 이러면 <laughs> 좋아하겠습니까? 수치스럽죠? 그런 존재는. 응? 그래서 그대는 남자한테 너무 사랑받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사랑받을 줄 몰라요. 그래서 그 무의식 속에 있는 열등하고 수치스럽고 남자보다 못났어야 사랑받는다는 그 사랑받고 싶은 여자 열등 에고가 어리버리를 쓰는 거야. 수치스럽고 막 못나고 지능도 떨어진다고 생각하고 이러면 사랑받을 거라고. 사랑 못 받아요. <laughs> 그런 여자는 수치스러워서 안 좋아해요. 자, 어떤 여자가 그럼 사랑받을까요? 내 마음을 잘 표현하는 여자. 사랑받고 싶어요. 그리고 남자가 사랑받고 싶다고 표현할 때 잘 받아주는 여자. 마음을 잘 인정해주는 여자. 응? 사랑받고 싶은 자기 마음을 인정해보세요. 나 사랑받고 싶어요. 응? 나 보호받고 싶어요. 나 약한 여자예요. 나 좀 보호해주세요. 나 지켜주세요. 죽을 때까지 나 지켜준다고 얘기해주세요. 나 사랑받고 싶어요. 이렇게 표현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리고 남자가 아이, 누구씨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사랑받고 싶은 마음을 표현할 때 고맙습니다. 누구님도 멋진 것 같아요. 이렇게 잘 표현하고 그 마음을 소통하고 받아주는 여자가 돼야 사랑받을 수 있어요. 그대의 사랑받고 싶은 에고가 표현을 하는데 잘못된 표현을 하죠. 열등하고 수치스러워야 그런 여자가 사랑받는다고. 그런 여자는 무시당해요. 일시적으로 사랑받을 수는 있지만 영원히 항구적으로 사랑은 못 받아요. 답답하고 수치스러우니까 나중에는 무시당하고 남자한테 지배당하고 자기 학대하는 여자지요. 그래서 알아차리고 사랑받고 싶은 자기 마음을 자꾸 표현해 보세요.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그렇게 잘못 표현하는 거야. 지능이 떨어진다고 막 수치 주고 이렇게 그러지 말고 자, 표현해 봅니다. 남자한테 사랑받고 싶어요. 여자로 소중한 존재로 존중받고 싶어요. 공주처럼 왕비처럼 여왕처럼 소중한 존재로 대접받고 싶어요. 남자에게 사랑받고 싶고 저도 남자를 소중하고 존귀한 존재로 인정하고 사랑해주고 싶어요. 이렇게 표현해 보세요. 사랑받고 싶은 여자가 잘못되게 표현하는 겁니다.